최근 중국 대표 통신장비 제조업체 화웨이가 자체 개발 기술을 탑재한 메이트 70과 메이트 X6의 두 가지 스마트폰 모델을 출시하면서 화웨이 스마트폰 산업체인에 연계된 테마주들의 동반 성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A주 시장에 상장된 화웨이 스마트폰 공급망 관련 기업은 100개를 넘어서는데, 중국을 대표하는 CIS 제조기업으로서 대표적인 화웨이 스마트폰 테마주로 꼽히는 웨이얼반도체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2019년 세계 3위 CIS 이미지 센서 기업인 옴니비전을 인수하며 CIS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영향력을 확대하기 시작한 웨이얼반도체는 프리미엄 CIS 제품과 기술 경쟁력을 앞세워 빠르게 성장해왔습니다. 스마트폰과 자동차는 전체 CIS 시장의 핵심 downstream 영역으로서 2028년 전체 CIS 시장에서 이 두 영역이 차지하는 비중은 70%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프리미엄 스마트폰과 차량 자율주행 영역에서 한층 더 늘어날 CIS 수요는 웨이얼반도체의 확실한 성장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일부 매체 보도에 따르면 올해 3월 웨이얼반도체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과다노출 방지 기술이 탑재된 이미지 센서 제품이 메이트 70 모델에 대량 공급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메이트 70 모델에는 화웨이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운영체제인 하모니 넥스트가 최초로 탑재됐는데, 하모니 OS의 상용화가 본격적인 궤도에 오르면 중국 당국이 강력히 추진하는 기술 국산화 기조하에서 웨이얼반도체 또한 적지 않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웨이얼반도체는 2023년 3분기 역대 최고 매출을 기록하며 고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순이익과 매출 총이익률 또한 대폭 증가했는데요. 이처럼 눈에 띄는 실적 성장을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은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에서 CIS 제품의 수요가 확대되고 자동차 시장의 자율주행 응용 침투율이 높아진 데 따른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처럼 다양한 투자 매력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웨이얼반도체의 주가는 2021년부터 반등 기회를 잡지 못하며 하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3분기 호실적을 달성한 웨이얼반도체는 투자자의 신뢰를 끌어올리기 위해 3분기 특별배당 시행 계획을 밝혔습니다. 현지 기관의 긍정적인 투자평가와 목표 주가 상향 조정이 웨이얼반도체 가치 재평가로 이어지는 가운데 향후 기술력과 제품 경쟁력을 통해 시장에서 더 높은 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